이번 순서는 인생을 그리는 우리 어르신 그림책을 소개하는 시간이에요. 오늘도 설문대 어린이도서관의 강영미 관장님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강영미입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작가님도 어서 오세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우리 작가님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예, 저는 연동에 사는 김정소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사실 저희가 남자 작가님은 네, 이렇게 처음 오신 것 같은데 오늘 어떤 책을 또 갖고 오셨을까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그렇죠. 아, 오늘 기대해 주셔도 아주 좋으세요. 우리 작가님이 우리나라의 많은 그런 질곡을 삶을 사시면서도 학교 공부하고 싶다는 그런 열망이 너무 가득하셔가지고 끝끝내 학교를 다녔던 이야기.
네. 아, 예. 네. 아, 학교를 너무 가고 싶었는데 갈 수 없었던 학교 얘기를 가장 먼저 고르신 이유가 있으실까요?
네네.
저희 고향에서는 저 유일하게 저 혼자만 학교 못 가니까
아,
교복 입고 다니는 동창들 보고는 상당히 부러웠거든요. 예.
그러셨겠어요. 얘기를 듣고 나니까 더 궁금해져요.
네네.
이 책을 좀 읽어주실까요, 작가님? 그러시면요.
책 제목이 나와 학교. 그러니까 그림은 김정소가 지으셨습니다. 6.25가 나던 해 7월 아버지께서는 노무자로 지원 입대했다. 초등학교 3학년을 다니고 있던 나는 학교를 그만두고 가장 겸 머슴마로 전락 소목이 목동으로 살게 되었다. 농번기에 나는 점심을 만들어 밭에서 일하는 동네 사람들과 어머니에게 가져갔다. 동생 손을 잡고 점심은 등에 지고 갔다. 학교를 그만둔 지 2년 만에 다시 4학년으로 다니게 되었다. 삼촌들이 성화와 동네 어른들이 끈질긴 권고와 나의 간절한 열망으로 이루어진 것이다. 5학년 4월 말 화단을 꾸미기 위해 학교에서 돌멩이를 주우러 중문 천재 냇가에 갔다. 가던 중에 제대하시는 아버지를 만나
아이고. <laughs> 마음이 지금 이 대목에서 딱 그때 생각이 나셨나 봐요. 네.
너무나 좋아 목 놓아 울었다.
네.
부자가 만나는 모습을 본
선생님께서 아버지와 함께 집에 가도록 했다.
선생님. 어떻게 이 소식이 마을에 전해지는지 많은 동네에서 어른들이 나와 환영해 주었다. 죽었던 사람이 다시 살아났다고 모두가 반가워했고 어떤 사람은 마사오 고생이 끝났다고 다독거려 주었다. 그것도 잠시 아버지가 제대하던 이듬해 흉년이 들었다. 모두가 중학교에 입학했는데 나만 못 가고 다시 목동 생활이 시작됐다. 아방은 갈치 낚으러 감죠. 혼자 초를 베어 오라. 아버지 명령을 받고 혼자 소 몰고 목장밭에 초를 베러 갔다. 도시락과 반찬으로 빼봐 남은 갈치 한 마리를 주면서 말렸다가 점심으로 구워 먹으라고 했다. 나무에 걸어서 말리는데 점심때가 되어 갈치를 가지러 갔다. 그런데 까마귀가 먼저 와서 낚아채 날아가 버렸다. 아, 이놈아, 그거 나 반찬이여. 놔둔가라. 저 쇠를 잘 길렁 송아지가 낳거들랑 너 즉시 난 파랑 학교에 가라. 아버지께서 말씀하셨다. 다행히 암소가 수정아지를 낳아 3년간 키웠더니 송아지가 잘생겨 좋은 가격에 팔렸다. 끈질긴 나의 노력과 열망에 아버지 승낙 3년 만에 중학교에 입학하게 되었다. 3학년 때는 학생장에 출마하여 당선되기도 했다. 그 후 운동특기생 학교장 추천으로 입학금이 면제되어 제주 상고 야간에 입학하였다.
<laughs> 한편의 어떤 대하 드라마를 본 좀 느낌이에요, 작가님.
그렇죠.
그러시면 학교 지금 졸업하시는데 몇 년이 걸리신 거예요, 총?
고등학교 졸업할 때가 20살 정도 됐나? 20살 넘었나 그때 저는. <laughs>
아, 그러셨군요.
그렇죠.
4년 후배들 보고도 다니려 하니까 특히나 중학교 때 들어간 때는 뭐 선생님께서도 나이 많은 놈이 뭐러 왔느냐 하는 그런 소리를 할
아, 아유, 예. 아이고, 아이고.
상처받으셨다.
때는 정말 가슴이 아파가지고 학교를 그만둘까 한 생각도 했었어요.
어머나. 아,
나중에
동이셨겠죠.
농이셨겠죠.
그런데 그때가 사춘기 때라서 보면 그렇게 말씀하신 게 상처셨던 거죠.
근데도 마음이 아.
네.
그죠.
그래서 안 다니셨대요.
요즘은 아, 진짜요?
그래서. 안 다닌다고 막 집에 가서
그래서
그래서
떼쓰셨대요.
<laughs>
<laughs>
투정을 또 부리시고 싶으셨겠죠. 왜냐하면 아까 3학년 때부터 점심 싸서 밭에 날아가고 또 동생도 돌보시고 했으니까 사실 한창 투정 부리셔야 할 나이에 못 하셨을 거잖아요.
계속.
그 당시에 제가 나이는 어렸지만은 부엌대기 노릇도 많이 했어요.
네. 아.
사실 아버님도 안 계신데 어머님 혼자 농사 지는데 내가 협조 안 할 수가 없잖아요.
네네. 음. 네.
어머님한테 콩 끓이는 법을 배워가지고 콩국 끓여가지고
세상에나.
어.
그때요?
콩국 끓여가지고 한
좋아.
네.
손에 국을 들고 밥 쥐고 동생 손에 잡고 이렇게 가지고 가기도 했어요.
동생 손 잡고 세상에. 그때가 초등학교 3, 4학년
3-4 년.
예.
시절에 아니 그런 와중에서도 공부가 그렇게 간절히 하고 싶으셨어요?
아, 그럼요.
음.
다른 아이들은 다 공부하는데 왜 나만 뭐 빠져요.
음.
그런 생각에 더 강해가지고 공부하고 싶은 생각이 더욱 들었죠.
네. 아 근데 실제로 공부도 잘하셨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떠셨어요? 그래서 더 욕심이 나셨던 건 아니에요?
잘하셨구나.
나이 들어서 늦게라도 가니까
나.
네.
하고 싶은 공부는 한번 열심히 해봤어요.
아. 네. <laughs> 예.
해봤는데 열심히 하니까 그래도 선생들한테 공부 잘한다고는 칭찬도 받아보고
예. 아, 근데 또 운동도 잘하셨나 봐요. 무슨 운동을 하셔가지고 특기생으로 또 들어가신 거예요?
농구, 배구 특기생.
배구?
배구 특기생이셨대.
약간 했죠. 약간 배구했는데
<laughs>
<laughs> 네.
뭐 제가 나이도 많고 하니까 다른 애들보단도 좀 잘 했나 봐요.
아, 또, 예.
그래서 마침 그 상고에 저희 선배님이 학교에 재직 중에 있은 분이 도와줘 가지고
음. 네. 음. 아, 또 작가님의 간절한 바람이 통했었나 봐요.
그니깐요.
아니, 근데 재미있는 일화들이 또 있는 게 아까 그 <laughs> 갈치를 아니, 정말 이 그림 보면 얘가 갈치를 한 마리 그냥 이렇게 물고 아니, 까마귀가 갈치를 먹나요?
갈치나동.
<laughs> 고급 반찬을 이날.
그니깐요.
이게 어떻게 된 거예요, 이건요?
가을철 되면은 농가에서는 그 집집마다 소를 기르는데 그 소 먹이를 가을에 풀을 베야 되거든요.
아.
밥 먹을 시간 돼서 갈치 그 고기 가지러 가가니까 왠지 그 까마귀가 와가지고 먼저 그걸 물고 가버렸어요.
어쩜 좋아요.
그래서 그 어린 마음에 그걸 가만 내버려 둬야 되는데 쫓은 거예요.
예.
그거를.
<laughs> 쫓아가야지요.
그거 뺏으라고. 한 5km 되는 거리까지는 쫓아간 거예요.
아, 꽤 오래 쫓아가셨네요.
진짜.
어머나.
그래서 결국은 받아오신.
그래서 결국은 찾지 못하고
아.
그죠.
뺏겨가지고 그냥 돌아와가지고 밥만 먹은 애가 있어요.
그죠. 얘도 얼마나 신났겠어요. 이 진짜 귀한 갈치를 내가 나무에서 생선을 낚았으니.
그러니까요. 까마귀가. <laughs>
<laughs> 아까 저희 이제 시작하면서 책 처음에 읽으실 때 그 아버지 만나는 장면에서 말을 잘 못 이으셨어요. 읽으시다 보니 더 이제 좀 그때 그 상황이 딱 아마 떠오르셨을 것 같은데 잠깐 그 얘기 해주실 수 있어요? 작가님?
그때는 뭐 아버지를 잊어버린 거예요. 아버지가 군대 가셔가지고 한 3년간 집에 편지 한 번도 없고 세상 사람들이 뭐 주변 사람들이 다 죽은 줄만 알았죠. 적어도 아버지가 죽었구나 하는 생각이 드는데 뭐 생각지도 않은 아버지를 길에서 만나니까
네. 아, 그러면 돌아오신다는 연락도 전혀 못 받으시고 진짜 우연히 가던 길에 만나신 거예요?
그렇죠. 근데 어느 날 갑자기
<gasps> 세상에.
예, 그래서 참 너무 기뻤죠.
아. 작가님에게 아버지는 어떤 분이셨어요?
저 아버지는 아주 훌륭하신 분이에요. 가정을 위해서 희생하고 비록 남같이 잘 살진 못하지만은 자식들한테 배움을 이렇게 좀 해주려고 노력했어요.
만약에 아버지를 다시 만나신다면 뭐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세요?
많죠. 다시 아버지 만나면은 원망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아버지가 저를 위해서 많이 희생하고 저를 첫 아들로 낳아가지고 저를 많이 아껴줬거든요. 근데 일본에서 왔을 때 내가 저 하도 고생하고 이렇게 할 때 왜 아버지 일본에서 거기서 살지 않고 여기서 오셔서 이렇게 고생하셨냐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아버지 너 때문에 왔다.
아, 네. 아.
너를 키우기 위해서 한국에 들어왔는데 결국은 너를 어렵게 만들었구나 좀 말씀하셨어요.
아.
저를 얼마나 사랑해 주셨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요. 지금은 좀 이해가 되세요?
예, 예.
그래서요? 그러시군요. 아유, 오늘 정말 아까 뭐 대하 드라마 말씀드렸는데 시간이 모자랄 정도로 너무 얘기거리가 하시고 싶은 말씀이 많으신 것 같아요. 그렇죠?
아주 많아요.
<laughs> 작가님도 또 다음 편을 쓰셔야겠어요, 책을요.
<laughs>
그때 제가 관장님께서 이 책을 이걸 쓰라고 할 때 창피해서 쓰지 않으려고 했어요.
네. 아.
왜냐하면 내가 그렇게 고생하면은 고생한 말로가 좋아야 되는데 말로가 좋지를 않으니까 좀 창피해서.
네. <laughs> 아유.
아니요. 작가님 책을 통해서 지금 어쨌든 코로나19로 많이 학교를 못 다니는 아이들, 그런 친구들한테 더 위로가 될 것 같아요.
네. 음.
아, 저렇게 힘들 때도 다녔구나.
음. 그쵸.
작가님 책을 보면서 많은 아이들이 용기를 얻고 학교에 대한 더 열심히 다녀보자 하는 마음들이 생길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쵸. 맞아요. 자, 오늘은 우리 김정소 작가님 그리고 강영미 관장님 모시고 나와 학교라는 책을 읽어봤는데요. 진짜 힘든 상황에서도 이렇게 끝까지 사실 포기하지 않고 학업을 잘 맞춰내셨어요. 작가님을 통해서 많은 분들이 진짜 좀 힘과 용기를 얻지 않으셨을까 싶은데요. 오늘 함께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 책도 기대할게요, 작가님. <laughs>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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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